아, 반갑습니다. 아, 늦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와주시고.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공조사입니다. 자, 오늘은 동호인들과 함께 가을 야유회를 다녀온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휠 여섯 대와 자, 바이크 두 대가 자, 양수역에서 만나서 가평 펜션으로 라이딩을 했습니다. 자, 가평 펜션에서는 세 시간 동안 소고기와 어, 음료를 포함한 주류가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곳이었고요. 어, 일 인당 십만 원으로 어, 숙식이 보장되는 곳이었습니다. 자, 함께 라이딩을 즐기고 자, 일 박을 하면서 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잠바? 이거 보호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상의?
후드티.
후드, 아, 후드티.
후리스 후리스 후, 후드 후드 보호 자켓이지. 후드 보호 자켓.
후드 보호 자켓.
예.
코미네 거. 자, 그러면 보호재가 지금 스폰지처럼 생겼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보호재가 등판 들어가 있고, 어깨, 어깨가 이쪽으로 양쪽에 있고, 가슴. 가슴 좀 볼륨감이 있네. 가슴 보호판.
이만 원인데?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
아, 봤어.
있는 것 좀 알죠. <laughs> 오케이. 이게 이름이 뭐라고 이게? 후드, 아, 아니, 코, 코미네?
코미네.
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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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켓.
후드 자켓, 후드 보호 자켓.
일반 일반 그냥 입고 있으면 평상복 같잖아요.
어, 평상복 같아 진짜.
예.
이렇게 해서 얼마짜리라고 이게?
십구만 팔천 원.
십구만 팔천 원. 와.
아우, 비싸.
<laughs> 비싸지, 비싸지. 팔꿈치, 여기 등, 그렇지, 어깨. 어, 오케이.
음.
근데 되게 그 그냥
음.
딱 편하 편하 예, 편하죠.
일상복 같고, 어, 편하네.
그냥 보기에도 그래요. 음.
음.
그럼 모자가 따로 안에 들어있어요. 자크를 열어야 돼요.
아, 자크를 열어야 돼.
네, 네. 평상시에는 그게 목만 보호할 수 있게끔 여기 당겨가지고 목 보호를 하고.
오, 목보를 하고.
춥잖아요. 예.
이게 쓸 수, 여기 모자를 바로 쓰게 되면 여기 팔랑팔랑 거려서 그런가?
그렇죠. 그래서 거기 뒤에 자크로 갖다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어. 아, 역시 괜찮네. 손목이 길어서 더 좋은 것 같아.
음.
손목이 여기까지 나와서. 오케이.
딱 지금 사이즈가 그게 엑스라지.
엑스라지. 아, 딱 내 건데.
판시도 더 큰 거 사셔야 될 것 같은데.
나? 아닌데?
아니 지금 딱 맞아.
딱 맞는데?
딱 좋아. 응, 응, 응.
맞는 사이즈 맞는.
괜찮은데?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일단 가져가야 돼.
저 올 때 그 안에 발열조끼 하나 입고 붙어 다닐 거예요.
아, 요 안에다 발을 조끼 있고.
예, 예,
아니, 아니 충분히 여유도 있고 좋아.
예.
바이크 정도. <laughs> 바이크, 바이크용.
자, 이거는 코비네 바이크 자켓. 아까는 후드 자켓인데 이건 그냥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겨울 방한 자켓일 거예요, 아마.
방안이요.
아, 이거 겨, 봄가을용 아닌가?
풀세트로. 빼면은 가을 입어도 되고, 내피 빼면.
아, 내피 빼면 가을에 입어도 되고 내피를 끼니까 겨울용이구나.
음. 아, 더, 더워요. 입고 왔는데 땀났어.
오.
방, 방풍 자켓, 방풍 자켓.
땀났어.
자, 그러면 뒤에도 마찬가지로, 아, 저것보다 좀 더 두껍다 이게.
들어있죠. 아니, 그거 이제 봉봉이 저 준 거 있는데 비슷한, 두께는 비슷한 딴 걸로 바꿨어요.
응, 응. 오.
다른 거.
보니까 바람이 전혀 안 통할 것 같은 그런 재질이네 여기는.
네. 네.
방, 그 방풍 자켓인가?
아, 그렇지.
여기도 뭐 유튜, 지금도 유튜브요?
오, 그렇습니다. <laughs> 이건 보, 보호 자켓, 보호 자켓. 자, 여기 등, 어깨, 어깨 있고, 어깨 있고, 가슴 있고, 팔꿈치 있고.
어깨, 무릎, 가슴까지, 가슴, 팔꿈치.
들어있는 건 아까 거랑 거의 비슷해.
코미네 거는 다 가슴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오.
L인 거? L.
무게는 꽤 무겁네.
좀 무겁죠, 무겁죠. 네.
무, 무게감이 좀
엑스엘?
아니, L일 거예요, L.
있어.
L이면은 그 작, 엑스엘보다 작잖아.
작, 작은 거죠.
내가
딱
어, 맞네, 맞네.
엑스엘 지금
맞는 거네.
예.
여기가 원래 딱 맞아야 되거든요.
딱 맞네.
맞아요.
맞는 사이즈예요.
내 거네.
어.
아, 그, 이게 조금 어울린다. 색깔이.
형님, 형님 잘 어울려요.
아니 나도 한번 입어볼까?
그 입고,
잘 어울려?
네, 딱, 어,
예, thank you 하고 가세요, 얼른.
아니 나도 한번.
어? 형, 이거 한번 입어보십시오.
아,
이거 제 추천.
어, 내 것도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추천, 추천.
하나잖아요.
맥스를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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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팔.
빨리.
아, 이렇게.
예.
근데 팔꿈치 없고.
난, 난 그게 세상 제일 편해.
팔꿈치는 그냥 떼버렸어요. 나중에 팔꿈치는 따로, 따로 쓰고.
건지, 예,
좀 벗어나겠다.
이게
근데
예.
건지
이거 하고 이제 겉에 잠바 입으면 되네.
겉에 잡아. 괜찮, 괜찮을 거야, 뭐.
다, 다 들어갈 것 같은데?
괜찮을 거예요.
어?
괜찮잖아요.
어.
괜찮나?
괜찮을 거야, 뭐. 이게 그냥 그
저건 완전 저거. 완전 저거예요.
이게 이제 보호, 보호 등급 중에서는 최고 보호 등급이야.
아. 어, 그럼 이거, 이거 하면 이거, 이게 낫네.
네.
이건 다이내죠.
맥스, 맥슬러.
이건 여름용 아니야, 여름용.
맥슬러. 내피용이 내피.
내, 아, 이거를, 아, 이건 아예 내피요?
이게 내피. 전 내피만 하나만 샀어요.
내, 아, 여기다가 겉옷을 따로 입는 거야, 이거?
이제 겉옷 입는 거예요.
가슴 있고 여기 있고 다 있으니까.
아, 아, 가슴은 요건 플라스틱 아니네. 요건 스폰지네.
네. 그래도 좀, 그래도 좀 쓸만해.
스폰지. 어, 또, 어, 요거 좀, 좀 특이하게 생겼, 특이하게 생겼다.
근데 이거 입고 한 두 번 넘어져 봤죠.
어,
<laughs> 멀쩡하더라고요.
네? 뜨거운 물이요? 어,
팔꿈치.
오래 입어서
온도 키는, 온도 켜야
어,
편해요, 저는.
되잖아요.
그러네.
이게 오래.
이게 다 망사야.
네. 그러니까 시원해요, 여름에도. 완전 땡여름에는 안 되죠. 택도 없고.
그럴 것 같아.
네.
아니, 생 여름에도 별 괜찮을 것 같아. 다 망사여서.
아, 여름에 저 입고 다녀요, 그래도.
어, 그래, 그래서 이거는 얼마?
바람 잘 들어와서. 거의 한 삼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
그때.
싼 게 없어.
삼 년 전에?
싼 게 없어.
요거는 무릎 보호.
아, 또 나왔다. <laughs> 계속 나오네. 뭐가 계속 나와.
이건 방한, 방한 무릎 보호.
아, 방어가 안 되네.
그게 왼다리, 왼다리.
오토바이용.
여기 무릎이 들어있어요.
아, 예사님 여기 혹시 화장실에요.
어, 무릎이 들어있고.
뜨거운 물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당겨서 그냥
여기 보일러 꺼진 거 아니야?
당겨서 붙이고.
보일러 키면 나오는 건가요?
위에 붙이고, 위에도 당겨서 안으로 붙이고. 이렇게 당겨놓고 이렇게 치면.
네. 아, 예. 예.
할 때 딱이죠. 바람 딱 안 타고.
어, 이거 오토바이 탈 때, 이거 휠 탈 때 좀 과하다.
아, 근데 뭐 추울 것 같으면 하는 게 낫고.
아, 그렇지.
<laughs> 예.
휠 탈 때.
추울 것 같으면 일반, 예.
아, 하나씩 계속 나오네. 뭐가 계속 나와.
예.
아,
예, 당연하지.
다이네즈.
다이네즈.
우리 하나씩 다 있죠.
이게 이제, 이게 뭐냐면, 정, 뭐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입는
짐도 아니야?
네,
그 디자인,
거잖아.
네.
예, 그 디자인, 예, 그 디자인.
다이네즈 디자인.
기본 디자인.
어? 근데 이걸 보호대 없네? 뺐나?
등을 뺐어요.
등은 더워서 뺀 거지.
등은 뺀 거고.
네.
가, 가슴도 없고.
어깨도, 어깨도 뺐고, 어깨도 뺐고.
어?
가슴 없고 어깨랑 팔 다 있어요. 근데 얘는 뺀 거예요, 지금 어깨.
아, 원래 다 있는데 뺀 건가?
예, 예.
네.
아, 원래.
가슴은 가슴은 원래 없어요.
아, 가슴은 원래 없고.
예, 예. 나머지는 다 있어요.
빠, 빠져가지고 다 뺐구나.
등 뺐고, 어깨 뺐고.
네.
근데 어깨는 이걸로 되는 거 아닌가? 난 이걸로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죠? 그죠?
아, 돼요. 돼서 뺀 거예요.
그러니까 뺐,
돼서 빼버린 거다.
네. 이 어깨 끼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어, 어조비가 돼요.
뽕처럼.
아, 팔꿈치는 있고.
네.
그럼 거의 이거는 그냥 팔꿈치용으로 산 거네? 그래, 느낌은, 착용감은 이게 좋다.
음.
뭘 빼서 그런가?
음, 우리는 다 있어요, 이렇게.
뺐.
응?
똑같은 거가 다 있어요, 저희.
다 있지.
예, 예. 그거는 딱 봄, 가을용이에요.
봄, 가을용.
이게 저, 음,
예.
그 안에 내피가, 내피 있는 거지,
저렴하게 그냥
어, 어, 내피 있어요.
지금. 내피 뺐다, 뺄 수 있으니까.
예.
여름에도 쓸만한.
여름에 더워서 못 입어요.
너무
네, 지금은 내피 뺀 거고.
아니,
있어요.
아, 이 내피 낀 게 이거야?
낀 거예요.
예.
그래.
딱 봄, 가을용이에요.
근데 요렇게 하니까 좀 이상하다.
네.
저기 잘못 사갖고 너무 헐, 헐렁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팔아요, 지금.
자, 잠깐만.
엑스라지.
아, 이거 이- 팔아가지고 내놓은 거야?
이쪽이, 이쪽이 이거지?
예, 그렇죠.
새 거예요, 새 거.
어.
구만 원에. 이게 엑스라지인데 지금 이 얇아가지고 그냥 흘러내리더라고요.
다
이 영상 보고 나서 이걸 하기 시작했어요.
착용감은 좋다.
예.
착용감은 좋은데.
나도 넘어져 봤는데 이거는 충분히 되던데 나는.
근데 그게 형 힐 타는 스타일 따라 달라요.
약간 두툼해서 벌려 타면 괜찮아.
힐, 어, 힐을 어떻게 타냐에 따라 가지고.
그래. 이, 이, 이런 데가 휠이 걸릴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거- 이제 나도 걸리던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거 이것만 더 맞던데.
네.
처음에 처음에 저도 이것만 입다가 그거 했을 때 이질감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아프고 약간 이런 그런 게 있었는데 한, 한 시간 후부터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한 시간 후부터는 아무렇지도 않다.
예, 단지 딱 불편한 게 있다면 똑바로 쓸 때, 걸을 때 여기 지금 맨 밑에 요, 여기가 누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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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눌러줘.
여기가 여기를 딱 눌러요. 거기만 좀 아파요.
어, 굉장히 부자, 부자연스러운데?
예, 예, 예.
이게 제일 장점은 이거죠. 무릎 접히 이게
예,
요거, 요거,
이게 접힌다는 거.
접히는 거, 예, 예.
요거,
예, 그것 때문에
저렇게
아, 아, 요,
그것
넘어졌을 때,
요거는 되게 부담이
때문에 쓰는 거죠.
예, 넘어졌을 때 영상에서 보면은 그렇게 딱 무릎을 구부려 버리더라고요.
없네. 아주 푹신하네. 응? 어, 어.
휠에서 딱 떨어질 때 저걸로 쫙 그대로 가더라고요. 아스팔트에서.
석고 대제할 때 이게 좋겠는데?
그러다가 그러다가 그냥 여기에도 여기에도 그거 있잖아요. 이거.
알파인스타.
이러더라고요.
네, 이거 이거 괜찮더라고요.
그대로 쫙 미끄러지다가 속도가 주니까 딱 일어나더라고요.
어. 정강이도 이렇게 좀 짧고.
근데 이 우리 이거 안 되잖아요. 얘는 얘- 얘는 딱 떨어지면서 굴러지잖아요.
이걸 쓰다가 이걸 사실 산 이유가 뭐예요?
그럴 수도 있지.
불편해서?
안 돼, 안 돼.
아니, 커갖고.
아, 이게 커서 사이즈가 안 맞아서?
<laughs> 없어요, 안 팔아요.
그럼 사이즈 작은 거 사면 되잖아.
그게 사이즈가. 예.
품절이라 그래서 그렇대요.
품절이어서.
이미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지금.
저 이따가 하세요. 천천히.
아, 이렇게인가 보네.
이따가 하시면 되죠 뭐.
이따 하세요.
잘 때도 되잖아요.
그걸 충전하실 거예요?
아, 없네.
아니면 뭐 여기서 딱 하나가 없는데 그 청주에 그 번개 형님이 번개님이 쓰는 게 다 보호대를 많이 써봤는데 제일 좋은 게 다이네즈 게 제일 좋대요.
음. 다이네즈 그거는 그거는 몇, 뭐가 없어 별로.
착용감이 착용감이 제일 좋다고.
아주 아주 간단하게 돼 있어.
예, 예, 간단해, 간단해 보이죠.
어, 간단하게 돼 있어 다이네즈는.
이거는 또 아래가 발목이 여기가 걸리잖아요. 여기에 여기가 좀 아프잖아요.
어,
저것도 그러고. 근데 그건 여기 앞에가 부드럽게 돼 있어서
이, 이게 좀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훨씬 편하더라고요.
아, 이거 무릎이구나.
음. <laughs>
그거, 그거 착용해보니까 좋더라고요. 다이네즈 거. 나도 그거 살까 싶은데 저거 팔아버리고.
자, 석고대제. 어, 편하다. 석고대제 이게 편, 이것도 편하네.
자, 이제 다 끝났으니까 그냥 스트립쇼.
아, <laughs> 이제 걷는 쇼야?
<laughs>
어, 아, 근데 뭐랄까 이렇게 과해 이게 이리고 딱 식당으로 가면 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
음.
근데 안전상 과해도
음.
그래 가위바위보. 그래서 나도 이걸 이걸 하는 건데.
해야지. 예.
꼭 다칠 때 안 하고 다치네요. 안 하고, 안 하고 다치는 그런 것 같아요.
물 앞으로 이십 분 안 나온대요.
하여튼 다 좋다 아주 그냥 좋아.
이십 분 동안 물이 안 나온다고?
자, 여기서 컷입니까?
컷.
컷.
자,
자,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오, 고기가 많아, 고기가 많아. 어.
저쪽에 뭐 먹을 사람.
우와, 이거 꾸기 어려울 것 같은데?
천천히 먹어도 충분해요.
예, 천천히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
경험 있는 사람들은 뭐 이제 또 천천히 먹죠 또.
음,
아니야, 아니야. 물이 막 달아올라요, 달아올라. 야, 빼.
야,
소고기 버리고도 먹어도 되잖아.
달짝지근하니. 우리 전라도는 콩, 콩국수에 설탕이잖아요. 그러지. 설탕. 난 설탕 요만한 종지에 주길래 승질냈어요, 아줌마한테.
술을 안 드시니까. 짐이 이제 메고 하려고.
테스트 다 돌린 거 아니야?
다 돌린 거야 이게. 이게 다야.
다야?
아, 이게 다.
너무 딱딱하면 넘기 힘들어.
끝까지 올라온 거야?
근데 강호야
다 된 거 같아.
올라간 건 뭐.
안 돌아가요.
어, 더 돌려요, 더, 더.
그거 반대였네, 반대. 그럼 더 돌려도 되는 거예요?
좀 더 해, 좀 더. 끝까지 다 돌렸어.
아, 지금?
아, 쉬워.
음식 사진으로.
아니, 상관없어요.
케이스를
아, 아니 서로 경쟁 상대 서로 되게끔 해?
똑같이 되는 거야. 되네.
뭐 된다고?
되네. 떴잖아, 팔십이.
또 된다.
오, 되네?
오.
음, 떴네.
아, 그러면 시계도 될, 될 가능성이 있네.
아니,
시계는 이 충전 방식이 틀려.
진짜 맛이 틀려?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오.
시계는 그 애플워치하고
가운데다가 센터에다가.
아, 그러면 애플은 애플워치가 일방 이렇게 돼?
네, 충전은 똑같 저런 식, 무선으로 되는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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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아, 이런 식으로 된다고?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애플 핸드폰으로.
애플을 넣고 애플 애플워치가,
안 돼.
아, 그건 안 되죠.
아, 그걸 안 되는데. 오, 삼성은 되는구만.
아, 역시 샘성. <laughs>
<laughs> 아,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잠깐만. 이것도 이렇게 해도 되고.
핸드폰은 핸드폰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응, 응. 오.
서로 가로로.
어, 어? 잠깐만, 안 되는데? 될 때까지? 어, 이, 됐다.
가운데 맞춰야지, 가운데.
음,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여기 올라왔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뭘 맞춘다고?
무선 공유.
무선 공유?
예.
배터리.
배고
어디니?
주소
어, 간식 드세요?
내 건 없나?
과자 이거 과자.
아니, 있을 것 같은데?
너 과자 뭐 마셨냐?
맛동산.
아니 아까 저기 뭐
쌀 쌀과자도 사왔어요.
아, 쌀과자 먹,
아니 너무 맛있네.
뭐
쌀과자 먹.
새우깡,
있던데?
아, 쌀과자 갖고 올게, 쌀과자.
새우깡. 새우깡.
아니 아까 뭐 오징어 지포비 뭐 있더라.
여기 있네요.
오, 무선 배터리 공유.
예. 예, 이거를 추가해야 돼요.
추가. 오, 오, 갖다 놔.
응, 응, 응.
대박.
그럼 이렇게 하면 됐죠? 예.
오.
그래서 뒤집고,
자, 뒤집고.
지금 카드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올리면 더 되네.
되네.
예.
대박. 아, 이제 알았어.
이게 엘이디가 이렇게 딱 있네.
알았어, 알았어.
게임을
신한 충전 꽂아놨어요?
응.
이것도
응. 배너하고 뭐 바이크.
되네.
예.
아, 우리 신기한 거 하나 알아보자.
응.